안녕하세요, 느림보TV입니다. 오늘은 마이크 테스트를 위해서 야외에 나와 있고요. 여기는 화성행궁입니다. 음, 지금 마이크가 어떻게 녹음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. 지금 듣고 계신 거는 샤오미 피미팜 마이크고요. 되게 잘 들리시나요? 지금 듣고 계신 거는 오즈모 포켓입니다. 화각 차이도 한번 느껴보시고요. 어, 지금 오즈모 포켓이 제 얼굴을 추적을 못하고 있네요. 지금 두 개 다 얼굴 트래킹으로 제 얼굴을 쫓아가면서 찍고 있고요. 마이크 테스트도 하고 포케이, 포케이 영상도 같이 찍어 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짐벌이 제 얼굴을 자동으로 쫓아오고 있고요. 왼손에는 피미팜, 오른손에는 오즈모 포켓을 들고 있고요. 목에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 tx 육백오십을 끼고 있습니다. 어떻게 세 개의 목소리가 차이가 잘 나시나요? 지금 듣고 계신 거는 피미팜이고요. 지금 듣고 계신 거는 오즈모 포켓입니다. 그리고 지금 듣고 계신 거는 tx 육백오십이고요. 아, 지금 피미팜이 얼굴 트래킹을 놓쳤다가 다시 잡았네요. 둘 다 얼굴은 잘 따라오는 것 같고요. 자동으로. 아무래도 tx 육백오십이 근접 마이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tx 육백오십이 근접 마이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tx 육백오십이 근접 마이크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어, 훨씬 잘 들릴 것 같습니다. 빨리 집에 가서 목소리를 확인해 보고 싶네요.
이리 오너라! 이리 오너라! 이리 오너라!
어, 지금 영상은 다 포케이 삼십 프레임으로 찍고 있고요. 지금 비교한 영상을 화질이라든지 화각이라든지 어, 소리를 다 비교하면 어, 제품을 구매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저는 야외 촬영을 할 때는 sony tx 육백오십을 계속 사용할 예정이고요. 만약에 카메라 마이크 성능이 괜찮다면 녹음기는 좀 솔직히 불편하거든요. 나중에 싱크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빨리 집에 가서 확인해 보고 싶네요. 살짝 바람이 부는데 바람 소리도 녹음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참 궁금합니다. 지금까지 느림보티비였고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